선생님, 초롱이 눈 어떤가요? 굴절 이상 소견이 나왔어요. 안경 치료가 필요합니다. 안경이요? 다행히 초롱이는 일찍 발견해서 안경을 쓰면 시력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아요. 정말요? <laughs> 왕성하게 자라는 우리 아이. 아이의 눈 역시 아이의 성장과 함께 완성됩니다. 특히 생후부터 취학 전 시기가 중요하므로 부모는 지속적으로 아이의 눈을 체크해야 합니다. 시각 기능은 태어날 때부터 지속적으로 발달하므로 눈의 이상 신호를 일찍 발견해 치료하면 질환의 경중에 따라 정상적 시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 눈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골든타임. 생후 14일에서 71개월 대상의 영유아 건강검진을 통해 지켜주세요. 그런데 아이 눈의 이상 신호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나이별로 확인 사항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생후 14일에서 35일. 눈동자색, 속눈썹 모양, 동공 크기, 눈물, 눈곱 유무와 뜨고 감을 때 눈꺼풀 모습 등 외형적 이상 여부를 확인하세요. 생후 4에서 6개월. 아이가 눈을 맞추는지, 양쪽 눈이 아닌 한쪽 눈만 움직이는지, 눈 떨림이 있는지 등을 확인하세요. 확인은 생후 3개월부터입니다. 생후 9에서 12개월. 눈꺼풀 처짐이 있는지, 정면을 볼 때 얼굴을 돌리거나 고개를 기울이는지 등을 확인하세요. 확인은 생후 6개월부터입니다. 생후 18에서 24개월. 책이나 TV 혹은 사물을 너무 가까이 다가가서 보거나 찡그리고 보는지 확인하세요. 생후 30에서 36개월부터는 아이의 발달 상태에 따라 그림 시력표로 시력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한쪽 눈을 가렸을 때 양쪽 눈의 시력 차이가 있는지 확인하고 시력이 나쁘면 추가적인 눈 검사가 필요합니다. 생후 42에서 48개월. 양쪽 눈의 시력을 측정하세요. 생후 54에서 71개월. 양쪽 눈의 시력이 정상적으로 발달하는지, 두 눈의 시력 차이가 있는지, 시력 저하가 있다면 안경 착용 후에도 시력 차이가 있는지 등을 확인하세요. 만약 연령별 시각 문진표를 통해 한 개라도 아이 눈의 이상 소견을 확인했다면 즉시 가까운 안과나 소아안과에서 검진받으세요. 자, 어때 초롱아?
어?
<laughs>
우와, 잘 보여요. 선생님 뒤에 있는 숫자도 또렷하게 보여요. <laughs>
눈 치료를 위한 거니까 안경 꼭 써야 해. 알았지?
네.
<laughs>
<laughs>
우리 아이 눈 건강 일찍 발견해야 치료할 수 있습니다.